어이, 와, 음, 와, 와, 헛, 와, 싹, 싹. 우리도 라이온킹을 도와주자. 핫, 싹, 싹, 싹. 와우. 아직 안 끝났어.
열차가 들어옵니다. 신세선 뒤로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다이노포스 트레인, 다이노포스 트레인.
자, 빼고. 자, 아이고 잠깐. 아이고 뭐야 방금 뭐냐. 어? 네. 왜 이래 이거.
열차가 지연되고 폴리스 트레인, 폴리스 트레인.
네.
열차가 출발합니다.
예.
드릴 트레인, 드릴 트레인.
원, 원, 열차 보자. 싱화.
완성! 트레인 티라노 킹! 열차 부장! 완성! 크레인 킹 드릴! 칭. 그리고 보니까 나도 안 했구나. 간다.
타이어 트레인, 타이어 트레인.
열차 부장! 완성! 디제이 킹 플리 에, 파이어! 아니 뭐야, 끄떡도 없잖아. 간다. 헛. 어, 싱. 어, 단단해. 그런 게 먹힐 것 같아? 자, 바바바바바바바바. 끄아. 아, 잠깐만, 이거 왜? 으악, 으악. 칭. 어, 뭐야? 저게 또 먹히네. 어쨌든, 하. 시작. 어, 와우. 하야. 어. 오케이, 거기까지 돌아가자. 음.
응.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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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유, 저 녀석 뭐야, 이 마귀 녀석. 깡. 그러니까 깡. 아니 근데 갑자기 왜 열차 합체를 해가지고 저 놀랐네. 아이 그게 말이야, 어떻게 된 거냐면 말이야, 이렇게 된 거야. 자 봐봐. 슝. 네. 아 진짜 복제 레인저 키드랑 싸우느라 힘들었다. 어 그래, 이제 마귀 녀석들도 한복한 간 거 같으니 가볼까? 치, 마귀 마귀 뿡뿡 파워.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디서 소리 나는 거야? 치, 어 뭐야, 저기 뭐야? 간다. 해적 변신.
캡틴 포스!
간다.
출동 캡틴 갤리온!
간다. 해적 합체. 아 해적 합체. 열차 합체. 완성. 트레인킹. 완성. 디젤킹. 완성. 크레인킹. 허야 하진 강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러니까 라이온킹이란 애가 마귀가 소환을 했고, 응, 음, 그러면은 되게 거대한 굉장한 로봇이 나왔다는 거군요. 응. 잠깐만요. 지원. 잠깐만요. 어이씨, 도대체 뭐길래 저러는 거야. 음, 글쎄, 원래 레인저킹 이제 여기 더 없는 거지. 그럼 근데 그 라이온킹이 막고 있어가지고 못 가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응, 그치. 음, 금방 왔네. <clears throat> 여러분, 열차들 좀 줘보세요. 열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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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잠깐만. 요거, 자. 아, 카캐리어 필요 없는데, 아, 이거, 어, 뭐야. 이거 필요 없는 거야? 응. 어이, 그, 이거 말고 잠깐만. 아, 요거면 돼요. 어, 그래, 알았어. 여러분, 잠깐만 여기서 대기해주세요. 아, 그리고 포비씨랑 에디션 저 좀 따라오시고요. 오, 알았어. 어이. 응, 뭐, 왜, 왜지? 자, 이제 요거를 세트시켜야 돼요.
어? 이건 왜 새로운 합체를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 새로운 합체라고? 아직 그건 비밀이에요. 어, 알았어. 응. 일단은 자, 저 앞 밖에 열차도 좀 수리를 해야 되는데 업그레이드를 좀 해야 하는데 일단은 아유, 요 셋부터 하죠. 요거 셋. 음. <coughs> 자, 그러면은 난 카케리오. 어, 그럼 난 탱크. 야, 바꿔. 어, 그래. 전 이거 할게요. 자, 그러면은 스타트 해볼게요. 여기를 어, 맞, 어. 윙, 삐용, 삐용, 삐용. 아니, 쟤네 진짜 뭐 하는 거야? 깡, 그건 그거고, 깡. 우리는 밖에 나가서 뭐라도 좀 해보자, 깡. 우리 여기만 있으면 심심하다, 깡. 어, 하긴 그치. 가보자. 팅팅팅. 몇 분 후. 자, 업그레이드 완성 완료. 아, 진짜. 근데 이거 업그레이드 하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렸냐? 어, 자, 한 사십 분에서 삼십 분 걸리니까. 와. 자, 얘들 일단 다 했는데 다음은 자, 저 얘들 나왔죠. 이제 얘들 전부 다 해야 한다고? 어, 아니면 방법이 아유, 아예 없진 않아요. 어, 뭔데? 요 녀석만 업그레이드 시키면 요 녀석의 힘으로 다른 애들한테 그 힘을 주입시키면 돼요. 오, 간단하잖아. 그럼 이건 이걸로 할게. 어, 이걸로 어떻게 할게요? 어. 지난번에 다이노포스트형 열차 만들 때랑 비슷해. 요거를 여기다가 얘들을 여기 붙이고, 자, 자, 주의! 오케이. 뭐 하는 거야? 주입 중이야. 잠깐만 기다려. 오케이, 주입 완료. 자, 오케이. 똑똑똑. 이제 여기다가 펼치고
변신하겠습니다. 변신선 위로 올라서 주시기 바랍니다.
간다. 싱! 오!
유코 트레인 유코.
오케이. 자, 이제 다 해결된 거구나. 네. 그러면은 일단 녀석들한테 쳐들어 가야 하는데, 아. 우와, 왜 이리고. 우와, 어휴. 마기마기 뽕뽕 파워. 너 라이온킹이다. 간다. 아, 그 전에. 어, 어, 왜 뽀로로? 야, 라이온킹이야. 라이온킹 나타났어. 어, 알았어. <coughs> 어, 어, 여기 좀 습하네. 어, 그래, 그래. 어, 라이온킹이 나타났다고? 좋아. 우리의 새 힘을 실험할 게 아주 절호의 찬스야. 간다. 해적 변신 캡틴 포스. 팅팅팅.
캡틴 포스.
자, 간다.
출동 캡틴 갤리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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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디젤 트레인, 탱크 트레인, 카키리 트레인 안 불렀는데? 어, 그 내가 부른 거야. 어, 어, 얘 잠깐만. 포비, 너 아까 전에 뭐 하던데? 어, 빨리 일단 타. 어, 어, 어. 간다. 어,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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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허이, 야, 패티 타. 어, 어, 다다다다다다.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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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끄악! 얘, 뽀로로! 얘들아, 지금이면 새로운 합치를 할 수 있어. 아니, 무슨 소리야, 새로운 합치라니. 하, 나랑 포비랑 닉이 힘들게 업그레이드 시킨 거야. 아, 아까 그래가지고 그런 거구나. 어, 자, 그럼 해봐. 어, 알았어. 나 초열차체! 싱, 치, 으아, 너 뭐 하는 거야, 부비가? 깡, 너 제정신이야, 깡. 야, 두번 봐. 어, 잠깐, 왜 이래, 이거. 칭. 아, 이건 좀 이따. 네, 잠깐 다시 갈게요. 음, 원, 칭, 칭, 음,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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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윙, 칭, 음, 완성! 메가 트레인킹! 칭, 아, 음, 칭, 다시 완성! 메가 트레인킹! 오야, 포비 너 이게 뭐야? 후후, 이게 바로 나의 클래스라는 거지. 야, 너 이거 스케일이 너무 큰 거 아니야? 깡, 맞다, 깡. 왜 이렇게 크냐, 깡. 어, 맞아. 스케일이 너무 커. 커도 너무 크잖아. 어, 이 정도면 라이온킹도 맞서 싸울 수 있게, 맞설 수 있어. 좋아, 가보자구. 흥. 잠깐, 그 전에 열차체. 뭐야, 뭐야, 잠깐, 얘랑도 합체돼? 응, 안 되지, 아직은. 완성! 트레인킹! 와우! 흥, 저렇게 큰 건 이 총이랑 여기 라이온킹만 있으면 바로 끝이다! 시작!
아, 예. 팅팅. 아, 빡! 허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엄청나, 근데. 맞아, 공격, 공격 맞으면 우리 바로 끄악이었는데. 훗. 이것이 바로 우리 나의 엄청나다 이거야. 어, 왜 이렇게. 어. 깡. 근데 이게 뭐냐, 깡. 그게 말이야, 튼튼하다고. 디젤킹이라 트레인킹의 파워를 합쳐가지고 이럴 정도 공격은 끄떡 없는 거고. 오, 그래. 그럼 다시 가자. 하! 야, 뽀로로 열차 불러봐. 뭐 그런 것도 가능해? 잠깐만. 간다. 어이. 열차 부장. 윙, 왕, 완성. 초 메가 트레인킹 폴리스. 오, 야, 잠깐만, 이게 뭐야? 오, 간다. 핫. 네, 팍. 와우. 네, 나도 저런 거 갖고 싶어. 팍. 에디야, 넌 그냥 가만히 있어. 음, 간다. 칭, 칭, 칭. 와우. 아니, 뭐야, 얼굴이. 그렇다면, 헛. 야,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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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헤이.
으, 으, 으아, 야, 어, 잤네. 어, 잠깐만. 이제 끝을 내주마. 누징, 징, 핫, 차. 빠. 으이, 말도 안 돼. 그렇다. 일단, 자, 이제 마귀 너만 남았다. 으, 어떡하지? 어, 그래. 팅팅팅팅. 얘들아, 빨리 와. 쉿, 가버렸군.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